안녕하세요. 또 이렇게 새해를 맞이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네. 앞으로는 이제 최소한 적어도 2주 만에 한 번씩 영상을 업로드 해가지고 올해 제 목표가 구독자 100명을 만드는 아주 소박한 목표인데요. 그것을 이루려고 여러분들께 보다 많은 시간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. 네. 오늘의 주제는요, 열정을 찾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이 열정에 대해서 요즘 고민이 많아서 유튜브를 찾아보기도 하고 그랬는데, 도저히 찾을 수 없더라고요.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열정을 최대한 발휘하면서 살 수 있을 것인가. 정말 이게 쉽고도 정말 어려운 문제인데, 그래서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게 됐습니다. 일단은 열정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나시죠? 예, 열정. 영어로 패션이라고 하는데, 일단은 우리 인간은 그 동기에 따라 움직이잖아요. 어떤 무슨 계기가 있으면 그 일을 더 열심히 하게 되고, 근데 열정은 제가 생각해봤을 때 동기부여를 지속적으로 창출해내는 그런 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취미도 있고 일도 있고 사랑도 있고 다양한 열정의 형태가 있는데, 오늘은 취미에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취미를 불러일으키는 열정의 3요소, 일단 세 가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속성, 재미, 그리고 자랑질 덕후 <laughs> 세 가지인데요. 그 이유를 차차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우리가 사람은 다 여러 가지 취미가 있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운동, 노래, 기타, 음악, 그리고 외국어 배우는 거, 이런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, 저는 이 세 가지를 루틴으로 거의 매일 합니다. 퇴근이 한 6시 정도 되면은 바로 헬스클럽에 가가지고, 그죠? 식사도 안 하고 1시간 반 동안 어차피 운동하면서 샤워를 마치고 집에 오면은 그게 또 그렇게 상쾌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렇게 운동을 끝내고 그 다음에 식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취미, 아, 다음 제가 해야 될 그 열정이 그 취미가 그 음악이죠. 음악. 예, 운동 다음 음악. 음악을 요즘에는 버스킹을 목표에 두고 있어가지고 거의 1시간 정도 평일에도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고, 그 음악이 끝나면 그 다음에 요즘에는 다시 일본어 공부를 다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또 일본어를 해가지고 세 가지 루틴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
그래서 일단은 지속적으로 이걸 매일 해줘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지속성을 첫 번째 이유로 꼽았고요. 두 번째는 그리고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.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지루한 그런 것을, 지루할 수도 있죠. 이런 것을 어떻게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할 수 있는가. 일단 또 자기와의 싸움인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재미가 없으면 이거를 매일 하기가 어렵죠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재미를 느끼느냐고 생각해 봤을 때 일단 발전에 포커스를 맞춰요. 발전. 그러니까 운동도 하면서 제 근육이 정말 제 물리치료사분이 제 근육을 보면 3개월 전이랑 비교했을 때 와, 이렇게 조금만 터치를 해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, 많이 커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거를 얘기를 듣는 순간 아, 좀 더 열심히 해야지 되겠다. 내가 하루라도 빠짐없이 지속적으로 하니까 이게 정말 다른 사람도 알아주고 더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재미가 생겼어요, 운동에. 내가 열심히 하면 다른 사람이 알아주고 더 자극을 받아서 열심히 하게 되는구나. 이렇게 좋은 순환이 이어지는 거죠. 그리고 영어라든지, 영어는 이미 어느 정도 해놨기 때문에, 그리고 일본어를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는가 또 올해 최대의 과제인데, 솔직히 아직 일본어는 크게 재미를 못 느껴요. 왜냐면 내가 잘한다는 <laughs> 얘기를 못 들었으니까. 근데 이 재미를 일정 순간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그 지루한 시간이 좀 의무적으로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역치가 돼가지고 그게 포텐시가 터질 때까지, 그러니까 포텐시가 터진다는 거는 다른 사람이 아, 너 잘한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럴 때까지 혼자만의 그 인내가 필요한데, 그러니까 재미도 무조건 처음부터 느낄 수 없잖아요. 근데 어느 정도 재미를 느낄 때까지 무한 반복, 그걸 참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재미를 느끼고 그걸 다른 사람이 알아봐 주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게 되는, 이런 구조로 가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가 자랑질인데 <laughs> 이것도 재미랑 좀 연관이 될 수가 있는데, 내가 어느 정도 한 거를 좀 보여줘야 되잖아요. 근데 보여줄 기회가 마땅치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유튜버를 통해서 자기의 탤런트를 보여주는 한 방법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, 굳이 유튜버가 아니더라도 주변에 예를 들면 내가 기타를 좀 쳐가지고 어느 정도 쳤는데 이걸 좀 보여주고 남들이 이렇게 평가를 내리면 내가 그 자극받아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데, 이런 사람을 찾아가지고 네, 그대로 보여주면은 자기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 주변에 뭐 보여줄 사람 한두 명도 <laughs> 설마 없지는 않으시겠죠? 예. 근데 이게 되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, 두 번째 지속성과 재미는 자기만의 그냥 자기 선상에서 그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 자랑질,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는 게 이게 없으면 그냥 성장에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거기서 끝나고 더 이상 발전하고 노력하지도 않고. 근데 다른 사람이 내가 한 거를 좀 더 잘한 거를 봐서 이 사람 정말 멋지다. 다른 사람에게도 알려주겠다. 이게 퍼지면 이게 진짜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인간관계를 항상 좋게 하시고 내가 열심히 한 거를 언젠가 뭐 이 사람 뭐 기념일, 뭐 생일 파티라든지 무슨 특별한 모임 있을 때 그때 보여주겠다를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는 거죠. 정진을 하는 거죠. 네. 이게 근데 말은 쉽지만 솔직히 그날을 위해서 매일 진짜 열심히 한다 이게 쉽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동기부여가 잘 되고 열심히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다질 수가 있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렸고, 근데 하지 말아야 할 것도 있는데 뭐 뻔한 얘기겠지만 이게 시간 관리의 자기 싸움의 일종이잖아요. 그래서 시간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뭐 유튜브 남들 거 웬만하면 안 보고 TV 뭐 그러니까 최대한 시간을 줄여야 돼요. 왜냐면 우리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들 뭐 자기 일도 있고 이런 과정에서 뭐도 하고 뭐도 하고 이렇게 해야 시간을 줄여나가야 그게 가능한 건데, 그게 없이 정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러면은 예, 우리는 한계가 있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시간 관리를 잘 하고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는가. 그러니까 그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그렇죠. 최대한 포커스를 자기 발전, 이 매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자기 발전을 이루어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. 네. 마지막에 말이 조금 <laughs> 좀 어려워져가지고 좀 꼬였는데, 네. 잘 알아들이라 믿고요. 저도 새해부터는 더 많은 영상과 여러분들 또 그리고 저도 더 자극을 받기 위해서 이 유튜브 촬영을 지속적으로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